안녕하세요. 외화벌이 연구소 소장 고장주 관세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가 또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목표하셨던 성과 모두 달성하셨기를 바라고요. 지금쯤 되면 많은 분들이 또 새해에 목표 달성을 위해 계획을 작성 중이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 어, 새해가 되면 꼭 들어가는 소원 중에 하나, 어, 새해에는 꼭 많은 돈 벌고 싶습니다. 부자 되고 싶습니다. 하는 목표들을 세우시죠. 그래서 어, 머니 파이프라인을 추가를 한다거나 어, 또는 새로운 사업에 진출을 해보신다거나 어, 하는 계획들을 또 작성하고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뭐 수년 됐죠. 머니 파이프라인으로서 추가하기에 아주 좋은 비즈니스 모델, 어, 해외 구매 대행이 있는데요. 이 해외 구매 대행을 기존 쭉 해오셨다거나 또는 어, 기존 다른 일 하시다가 이제 해외 구매 대행이 돈이 된다고 해서 신규로 좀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요. 해외 구매 대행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사업 모델이냐, 그리고 지속할 수 있는 사업 모델이냐, 어, 많은 컨텐츠들이 해외 구매 대행의 장밋빛 전망들을 쏟아내고 있지만 어, 실제로 이 업을 영위했을 때 어떤 한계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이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한계점들을 극복할 방법이 무엇인지, 예, 물론 아주 단편적으로 얘기하는 분들이 있지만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경우들은 그런 컨텐츠가 좀 적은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외화벌이 연구소 리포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해외 구매 대행에 어떤 한계점이 있는지, 그리고 그 한계점들을 명확하게 인식한다면 사인무역이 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어떤 사업 어, 체제 전환, 이 해외 구매 대행에서 사인무역을 어떻게 하면 병행할 것이냐, 또는 체제 전환을 아예 가져갈 것이냐 부분을 조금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 그 한계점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외 구매 대행의 단점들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on-hand 재고가 없다. 예, 이 부분은 해외 구매 대행의 장점으로도 꼽히죠.
내가 재고를 들고 있지 않다. 즉, 재고 비용에 대한 부담이 없다. 그리고 팔리지 않는 재고, 어, 그런 불용 재고라든가 이런 재고에 대한 비용이 발생치 않는다라는 게 장점으로 설명이 되는데요. 한편으로 정상품을 판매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on-hand 재고가 없다라는 게 굉장한 리스크로 작용하죠. 이 소비자들이 물건을 최대한 빨리 받고 싶어하는 욕심들을 가지고 있는데 재고가 없는 상태이다 보니 즉시 공급이 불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해외 구매 대행하는 그 해외 현지의 재고 사정에 따라서 판매 가능 여부가 또 판가름이 되는데 이 부분을 사전에 인지함이 할 수가 없고 어, 그저 해외 판매자가 재고가 더 이상 없다라고 통보하면 이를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밖에 안 되거든요. 어, 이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물건을 팔겠다고 게시해놓고, 게재해놓고서 어, 해당 물건에 대해서 판매할 수 없다라는 통보를 나중에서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소비자의 불만도 증발, 증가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일 인이 대량으로 구매하는데 제약이 따른다. 예, 해외 구매 대행이 통관을 함에 있어서 아주 간략한 절차를 탈 수 있는 이유는 해당 물건이 어, 어, 물건을 소비하려고 하는 소비자에게 직접적으로 전달되어서 그 해당 소비자만이 예, 소비하기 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이 정상적인 수입 통관 절차를 거치게 되면 이 사업자 통관이란 걸 하게 되는데요. 예, 수입 물품을 유통하고자 하는 사업자에게는 일종의 의무가 있습니다. 어, 무엇이냐면 그 안전성이 보장돼 있고 또 해당 물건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국민의 신체를 손상한다든가 생명의 위해를 가한다든가 재산상의 손실을 끼칠 수 있다라든가 하는 등의 위험성을 내포한 물건이라면 이러한 물건들은 미리 걸러내고 수입하지 말아야 한다. 즉 어, 수입 유통상이 직접적으로 해당 물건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검증을 거쳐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해외 구매 대행은 소비자, 그 해당 물건을 소비하는 자가 자기의 자의에 의해서 자기만 쓸 것을 전제로 하고 있고 자기의 위험과 책임하에 그 물건을 소비하는 거거든요. 그러한 개념에서 이 수입 요건에 관련된 부분들이 면제받고 간략한 절차를 통해서 이 수입이 허용되는 것이지, 원래로 따지면 정식 수입 통관 절차에 의해서 관세도 내야 되고 또 그에 관련된 물건의 안전성의 입증도 진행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해당 물건들이 대량으로 퍼뜨리는 것, 퍼지는 것을 방지하고자 관세법에서는 해당 물, 물건을 구매하는 자만이 소비한다라는 전제하에 해외 구매 대행 물건에 대한 통관 절차를 간략히 진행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대량으로 구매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해당 일 인이 해외 구매 대행이라는 아주 간략한 절차를 통해 물건을 수입해 들여와서 상업적으로 국내에 유통하는 것을 막아야 되는 그런 제도적 취지가 있기 때문에 일 인, 일 인이 대량으로 구매하는 데에는 제약이 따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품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는다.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on-hand 재고가 없는 상태이고 또 일 인이 대량으로 구매하는 데 따른 제약이 있는 이유는 제품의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았고 단지 그 소비자가 자기의 위험과 책임하에 자기 혼자 소비할 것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당 물품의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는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식재산권 침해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건데요. 현재 해외 구매 대행 업자들을 위해서 이 많은 아이티 솔루션들이 개발이 되어서 그 무료로 공급이 되고 있죠. 한 십만 원대에서 많게는 사오십만 원대까지, 또는 전문적으로 대량으로 등록하는 경우에는 뭐 사오백만 원대까지도 지불한다라는 내용을 들은 바가 있는데요. 이 물건들을 그렇게 빠른 시간 내에 다량 등록할 수 있는 이유는 상품에 대한 정보를 구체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해외 현지 판매자의 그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끌고 와서 번역 정도 이행한 다음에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예, 가능한 거죠. 그런데 이러한 과정에서 해외에서 물건을 판매하고 있는 어, 해당 해외 셀러의 지식재산권을 침해하는 일들이 예, 자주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단점을 설명드리면 상품을 게재하는 플랫폼의 수수료가 늘 원가의 일정 부분을 차지한다. 이런 부분은 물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과 같은 어, 그런 플랫폼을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수수료가 늘 포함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사입무역에 대비해서 이 해외 구매 대행의 플랫폼 수수료는 원가 부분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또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사입무역 같은 경우에는 수입 원가 자체를 조절하는 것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해외 셀러로부터 일정 수준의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많이 사면 살수록 그만큼 싸게 단가를 낮추어서 해당 절약분에 대해서 플랫폼의 수수료라든가 이런 부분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의 디스카운트를 충분히 확보받을 수 있지만, 매번 한 개씩 주문해야 되는, 많아봐야 뭐 대여섯 개씩 주문할 수밖에 없는 해외 구매 대행의 특성상 이 플랫폼의 수수료는 영업이익을 계산함에 있어서 늘 일정한 수준 이상의 포션을 차지하고 갈 수밖에 없죠. 즉, 내 마진율이 자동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또 보완해낼 수 있는 방법 자체가 많지도 않죠. 사인무역 같은 경우에는 대량 구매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는 방법을 쓸 수도 있고, 또 대량으로 구매하게 되면 물류비 자체도 그만큼 절감이 되게 되거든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런 플랫폼의 수수료를 커버할 수 있는 요소들도 많이 있지만 해외 구매 대행은 그런 수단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세무정리가 다소 복잡해집니다. 어, 사인무역 같은 경우에는 물건 자체를 유통하는 어, 사업이죠. 어, 즉 도소매업, 어, 유형의 물건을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행위로서 그 물건의 판매 가액 빼기 비용으로 해서 자기의 마진을 챙겨가는 어, 그런 사업인데 반해서 해외 구매 대행은 상품, 유형의 상품이 아닌 구매 대행이라고 하는 용역, 서비스를 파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 사인무역과는 달리 이 해외 구매 대행의 부가세 신고를 할 때에는 내가 해외 구매 대행이라는 용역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얻는 내 마진을 정확히 계산을 해서 그 해당분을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어, 물건 팔았다고 해서 물건 가액으로 파는 부가세를 산출하는 게 아니라 이 내가 용역을 팔음으로 인해서 그 용역에 의해서 발생된 내 마진에 대한 세금을 내는 겁니다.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 이를 계산하는 과정에서 이 물건의 판매가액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 금액들에 대한 산출, 그리고 그거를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무정리가 다소 복잡하게 진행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브랜드화에 따른 재구매 가능성을 높일 수 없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은 철저히 해외 현지의 판매자의 이 브랜드를 그대로 노출하고 현지에 있는 이 물건을 대리해서 구매해 주겠다라는 표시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해당 물건을 내 이름을 걸고 팔 수가 없죠. 내 이름을 걸고 파는 순간 내가 그 물건의 수입자여야 됩니다. 왜냐? 그 물건의 소유권을 내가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해야, 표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수입 자체가 정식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즉 물건의 소유권 자체가 원래도 나한테 있다라는 것을 명백히 표현하는 게 브랜드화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브랜드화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특정 상품을 구매하고자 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브랜드였지? 해외의 그 셀러의 그 브랜드였지? 라고 인지하는 순간 나 말고도 똑같이 다른 어, 해외 구매 대행 업자도 어, 해당 해외 셀러의 브랜드를 이용해서 물건을 파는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 해당 고객으로부터 재구매의 가능성, 고객의 충성도를 이끌어낸다든가 이런 것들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죠. 아, 그리고 여덟 번째로 예, 경쟁업체가 많다는 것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 예, 누구나 하기 쉽다라고 많은 컨텐츠들이 그 장점을 쏟아내고 있죠. 그런데 그만큼 경쟁업체도 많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물건 나오게 되면 어, 해당 물건에 대해서 아이티 솔루션 업체들도 많이 있고 또 대부분의 업자들이 그런 아이티 솔루션들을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올린 물건, 예, 다른 사람들도 올렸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똑같은 물건에 대해서 예, 해외 셀러의 브랜드를 표시하고서 똑같은 이미지를 활용해서 물건을 팔고 있기 때문에 예, 경쟁업체가 너무나도 많다. 거기에서 나를 차별화해야 할 수단, 어, 물론 상세 페이지를 좀 더 예쁘게 꾸미거나 한글화를 더 잘한다던가 하는 걸로 이 특징을 매겨줄 수 있지만 그 외에도 너무 많은 요소에 의해서 경쟁업체와 내가 차별화를 하는데 좀 어려움이 많이 따른다 라는 문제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홉 번째 단점으로는 씨에스가 필연적이라는 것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 물건은 통상은 그 물건을 최종 소비자 하고자 하는 그 개인이 우리 해외 구매 대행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거죠. 즉, 내가 도매상으로서 소매상에게 물건을 뿌려서 그 소매상이 최종 소비자한테 파는 게 아니라 내가 소매상의 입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소매상은 아니지만 해외 구매 대행 용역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소매상은 아니지만 필연적으로 그 중간에서 구매 대행이라는 그 용역을 제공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구매를 대행하는 과정에서 원 판매자인 해외 셀러와 우리 최종 소비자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또 대행해주는 역할까지도 용역 범위에 포함되는 거거든요. 즉, 그래서 이 씨에스가 필연적으로 따르는데 아마 이 물건을 판매해 본 경험이 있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씨에스가 정말 어렵죠. 이 소비자들의 그 마음을 달래주고 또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주고 물건을 최대한 빨리 전달해줘야 되고 빨리 오지 않는 경우에 왜 그런 사유가 발생했는지도 설명해야 되고 어, 등등 그 개인 소비자의 요구사항을 많이 이 대행해서 어, 파악하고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씨에스가 필연적이고 이런 부분들이 스트레스 요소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입무역은 내가 예, 대량으로 수입해서 들여온 물건을 한국의 소매상한테 던져주는 것만으로도 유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의 마진을 남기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어, 씨에스로부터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열 번째, 환불 교환이 무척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해외로부터 물건이 넘어온 거기 때문에 환불을 하려면 물건이 다시 해외 원 셀러, 원 판매자에게 다시 바다 건너 넘어가야 되죠. 어, 이런 측면에서 다시 또 수출 통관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만약에 관세를 납부해서 정식 수입 신고하면서 들여온 해외 대, 구매 대행 물건이라면 다시 또 정식으로 수출 신고로서 절차를 밟아야 되고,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예, 이 환불이라든가 교환을 어렵게 하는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상세 페이지에 환불 교환이 어렵다라는 표시를 하도록 유도하고 있지만, 요즘 플랫폼들이 가면 갈수록 환불 교환에 대해서는 예, 철저하게 이행해 줄 것을 판매자들에게 요구하고 있죠. 해외 구매 대행의 특성상 환불 교환이 어려움을 알 것인데도 불구하고 플랫폼 입장에서는 소비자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해외 구매 대행 업자에게도 환불 교환을 그 어려운 상황에 대한 감안 없이 강요하는 경우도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환불 교환의 요구가 있는 경우 대부분의 해외 구매 대행 업자들은 그냥 손실 처리하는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손실이 발생될 가능성도 꽤 높다. 아니, 그렇다면 손실이 발생된 그 가능성을 따져본다면 차라리 사입무역을 통해서 뭐 불용재고로든 아니면 판매가 안 돼서 지금 재고로 쌓여있는 것으로든 아마 똑같은, 어, 물론 아주 똑같지는 않겠지만 그런 위험 요소들을 똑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어, 인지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열한 번째, 제품 등록을 위한 아이티 솔루션 업체의 솔루션, 솔루션 사용에 따른 비용과 그리고 정보 탈취의 위험이 따른다라는 점입니다. 아이티 솔루션 업체의 솔루션을 사용하다 보면 해외 구매 대행 업자분들을 아마 한 번쯤은 고민이 있으셨을 거예요. 이 업체들이 내가 잘 팔고 있는 물건에 대해서 정보를 예, 쌓아서 예, 가지고 있는데 해당 정보를 활용해서 자기네들이 직접 예, 해외 구매 대행 아이템으로서 활용을 해버리면 내가 잘 팔고 있던 물건 순식간에 뺏기는 경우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런 정보 탈취의 위험이 따르는 데에다가 더더군다나 매달 해당 솔루션을 이용하기 위한 구독료를 지불해야 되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십만 원, 대에서 또는 뭐 수백만 원대까지 계속해서 매달 이 원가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이 비용들이 또 추가로 발생이 된다라는 점이 허들로 작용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해외 구매 대행의 단점들 열한 가지 정도 나열을 했는데요. 어, 이러한 단점들은 모두 사인무역을 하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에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사인무역도 단점이 있긴 하지만 이 해외, 해외 구매 대행이 마치 어, 너무나도 쉽다, 또 너무나도 간단하고 너무나도 안전하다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에 비해서 단점이 또 두드러지게 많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했다면 이 해외 구매 대행의 특성만을 잘 살려서 그 일부분에서만 활용을 하고 해외 구매 대행을 통해서 어떤 잘 팔리는 아이템이 발견이 됐다라고 한다면 사인무역을 다시 또 활용하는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인지를 하고 우리가 우리 비즈니스를 좀 더 성장시켜 나가는데 어떤 청사진을 그린다던가 방향을 그려 나간다면 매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해외 구매 대행의 한계점 한 열한 가지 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해가 잘 되셨을는지 모르겠네요. 사업을 개발함에 있어서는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을 검증하는 과정을 거치죠. 그리고 어, 사람들이 어떤 문제를 불편해하는지에 대해서 가설을 수립하기 이전에 사람들은 어떤 문제를 겪고 있나 라고 하는 문제인식의 과정이 필요하죠. 문제인식의 과정, 이 해외 구매 대행의 한계점을 파악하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해외 구매 대행이 나에게 맞을 것인가, 또는 해외 구매 대행을 이미 해오고 계시다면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더욱 매출을 신장시키고 내 비즈니스를 더 키울 것인가, 이를 위해서 사인무역으로 어떻게 전환할 것인가, 사인무역을 어떻게 병행해서 수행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먼저 설명을 드리기 위해 오늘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남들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사인무역, 또 똑같은 사인무역 한다고 하면 경쟁자로서 한 번 더 어, 나도 어, 그런 경쟁, 시장 경쟁 체제에 들어가는 것밖에 안 되죠. 그런 차이점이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게 되면 또 무한 경쟁을 해야 되고요.
그런데 저희 어, 제이지티피에서 개발하고 있는 각종 솔루션들이 여러분들의 사입무역을 좀 더 편리하게 해드리고 디지털 솔루션을 어, 제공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예, 오늘 먼저 해외 구매 대행의 어떤 불편한 부분, 한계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사입무역으로 가는 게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기 때문에 그런 심리적 장벽을 해소해 드리고자 이 사입무역이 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 강조해 드리고자 오늘 해외 구매 대행의 단점 열한 가지 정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오늘 컨텐츠를 기반으로 해서 그렇다면 사입무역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병행하거나 또는 체제 전환할 것이냐에 대해서 설명드린 영상 계속해서 어, 리포트로 어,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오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르게 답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